삼선 의원이신 이혜훈 의원이십니다.
제가 전사 졸업한 줄 알았더니 아직도 졸업 학점이 모자라는 모양입니다. 전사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개무량입니다. 정말 오늘 같은 날을 위해서 지금까지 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살리러 이 자리에 오셨죠? 지금 대한민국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더 높이, 더 힘차게 날아오르려면 양 날개가 건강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른쪽 날개가 지금 고장이 났죠? 동의하십니까? 이, 고, <laughs> 이 고장난 오른쪽 날개 우리밖에 수리할 사람 더 있겠습니까? 우리밖에 없죠? 예, 우리가 할 수 있죠? 네, 국민을 향해서 막말을 쏟아내는 그런 정치 하지 않겠습니다. 품격 있는 정치, 보수의 트렌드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편 허물은 다 덮어주고 상대방 허물을 후벼 파는 내로남불 정치 하지 않겠습니다. 저희는 공정과 정의를 보수의 브랜드로 말, 만들겠습니다. 가지고 있, <laughs> 네. 가진 사람, 힘 있는 사람 편드는 정치 하지 않겠습니다. 대변해줄 목소리가 없는 사람들, 소외되고 취약계층의 사람들의 목소리가 되는 따뜻한 보수, 이것을 보수의 새로운 핵심 가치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는 정치하는 방식 새롭게 하겠습니다. 무조건 투쟁 일변도로 들어눕기만 해가지고 아무것도 못 얻고 최악의 상황을 만드는 이런 정치 하지 않겠습니다. 투쟁할 땐 하고, 절충할 땐 하고, 얻어낼 건 얻어내고 막을 건 막고, 그런 새로운 보수 정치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하실 수 있죠? 같이 가실 거죠? 제가 꼰대들 중에 마지막이라 힘내는 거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구호제창 좀 해보십시다. 제가 새로운 하면 여러분이 보수가 하시고 대한민국을 하면 여러분이 살린다 해주십시오. 되셨죠? 예. 새로운 보수가 대한민국 살린다! 감사합니다.